여러분, 오늘은 시편 2편에 대해 함께 이야기 나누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이 시편은 고대 이스라엘의 왕, 특히 다윗 왕을 염두에 두고 쓰여진 것으로 추정됩니다. 하지만 더 넓은 의미에서 메시아, 즉 구원자를 예언하는 내용도 담고 있습니다. 시편 2편은 크게 네 부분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첫 번째 부분은 열방의 반역에 대한 묘사입니다. 세상의 모든 왕들과 백성들이 하나님과 그가 세우신 메시아를 대적하며 헛된 계획을 꾸미는 모습이 그려집니다. 이들은 하나님의 통치를 벗어나 자신들의 욕망을 따르려고 합니다. 두 번째 부분은 하나님께서 이 모든 상황을 비웃으시며 자신의 뜻을 이루실 것을 선포하는 내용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분노 가운데 그들을 꾸짖으시고 그의 아들을 시온에 세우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여기서 나의 아들은 메시아를 가리키는 표현으로 하나님께서 친히 세우신 왕을 의미합니다. 세 번째 부분은 메시아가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권세와 그의 통치에 대한 약속을 보여줍니다. 하나님께서는 메시아에게 열방을 상속으로 주시고 땅 끝을 그의 소유로 주시겠다고 약속하십니다. 메시아는 철장으로 그들을 다스리고 질그릇처럼 부술 것입니다. 마지막 부분은 이 땅의 왕들과 백성들에게 주는 권고입니다. 그들은 지혜를 얻고 여호와를 경외하며 떨며 그를 섬기라고 촉구합니다. 메시아에게 입맞추고 그에게 피하는 자는 복이 있다고 말씀하며 시편은 마무리됩니다. 시편 2편은 세상의 반역과 하나님의 승리, 메시아의 권세와 그의 통치를 선포하는 시입니다. 이 시편은 우리에게 하나님의 주권과 메시아의 영광을 깨닫게 해줍니다. 또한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구원에 이르도록 인도합니다. 여러분, 시편 2편을 통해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과 은혜를 다시 한번 묵상하는 시간을 갖기를 바랍니다.